오십 명 보는 데서 뭐하러 얘기를 해. 거기 이백구십 명 보고 있는 데가 있는데 이미. 안녕하세요, 독한판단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뷰봇 메인 이벤트 있죠. 하나, 접대포커 두 분이 사과를 요구하셨어요. 한 분은 뷰봇 메인 이벤트 자료화면으로 제가 오 분 사십사 초에서 칠 분까지 쓴 리미꽃 홀덤이 있습니다. 연락을 취해가지고 사과해라, 왜 욕했냐. 또 제가 영상을 다시 봤어요. 그 올라가는 채팅 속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자층이 많은데 수백 명이 보고 있는데 오 분 동안 채팅이 두 개 올라왔다. 이 자료화면을 제가 모자이크를 전문가 조언을 구해서 일반인이 알아볼 수 없는 픽셀로 해서 썼는데, 그분이 느끼시기에는 칠 분이 지나고 나서 팔 분쯤에 비용신아라는 단어가 자기한테 하는 걸로 느껴졌다. 야, 니 지금 구독자 지금 칠백 명인데 백오십 명 보더라. 한번 트래픽 한번 까줄래? 왜 까겠어? 그냥 이러겠지. 몰라요. 해외에서 들어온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씨발, 니가 무슨 다니엘이야, 이 홀치야. 병신아.
저 병신 새끼 저.
병신아, 병신아. 거기에 대해 사과를 요구한다 라고 하셔서 본인한테 한 거 아니고, 저는 리미꽃 사실 구독도 하지 않았고 자료를 제공받아 가지고 자료화면으로 쓴 건데 본인이 그렇게 느끼셨다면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한 분 더, 환심자 생일 선물 저기에서 해설하신 분 있죠. 그 왼쪽 분 소프트 플레이를 슬로우라고 했다고 내가 또 거기서 병신아라고 합니다.
제대로 안 했어.
야.
이거는 약간 왜?
Slow play, slow play.
아 이거는 이거는 한마디 해야죠 저희가.
네, 슬로우 플레이죠.
저거는 이거.
지랄하고 자빠졌네.
슬로우가 아니라 비용신아 소프트잖아, 소프트 플레이. 근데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들은 아, 나랑 쟤랑 모르니까 저렇게 막 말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르는 사람은 아닙니다. 아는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또 뭐 독한 판단에서 아는 사람은 봐주고 모르는 사람은 막대하고 이럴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한 건데, 태어나 내가 뭐 통화에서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순수한 맛 판단이 아니기 때문에 독한 판단이고, 누가 그렇게 했든 말실수를 했으면 병신아 그게 뭐야 라는 정도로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피해갈 수는 없다. 하지만 너가 공개적으로 그렇게 해서 마음이 상한 거에 대해서 미안하다. 자, 그러면서 이제 자료화면을 보내줬습니다. 리미꽃 홀덤이 여기가 조금 재밌어요. 일단 저는 구독자가 지금 현재 사천까지 올랐고요. 리미꽃 홀덤은 제가 지금 구독해보니까 천 명이 조금 넘어있는 상황이에요. 자료를 제공해 주셨을 때 보니까 이백구십칠 명, 리미꽃 홀덤이 실시간 방송 중에 한 다섯 시간 정도 방송을 하셨더라고요. 이백구십칠 명이 이제 찍었고 평균적으로 백팔십 명에서 이백 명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 자료 화면 보실게요. 자, 그 다음 거기에서 다섯 시간 동안 채팅 수가 뭐 천사백 정도가 나온 거예요. 이거는 진짜 적은 겁니다.
그 예를 들려고 같은 천이백 명대의 자료를 제공해주신 홀미냐티비님 고맙습니다. 네 시간 방송을 했어요. 리미꽃보다는 한 시간이 적죠. 평균적으로 시청자가 최고가 열아홉 명, 그 다음이 이제 뭐 열다섯 명에서 열아홉 명 정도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거기가 한 천칠백 정도 이제 채팅률이 나옵니다. 근데 리미꽃 홀덤은 자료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천백. 이래서 자료화면이 제공이 된 거고 저도 자료화면을 쓴 겁니다. 시청자 수가 열다섯 명, 열아홉 명 정도에서 치는 채팅이 이백 명이 넘게 보고 있는데 나오고 있으니까 어? 이거 뷰봇 아니냐. 이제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료를 제공해 주셨고요. 제 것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백구십 명을 가본 적도 없습니다. 최고가 이제 뭐 백칠십구 명인데 그때 왜 갔냐? 그때 이제 김가병 선수, 홍진호 선수랑 같은 파이널 테이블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온라인 이벤트에서. 그래서 그 수를 넘었고 채팅 수는 사천이 넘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자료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도 똑같이 시간은 한 다섯 시간 정도 했습니다. 그 채팅 수가 리미꽃 홀덤은 너무 차이가 나요, 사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의구심이 들 수 있는 내용이다. 그래서 내가 물어봤습니다. 리미꽃 홀덤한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냐. 채팅 수가 상당히 적어갖고 이렇게 내가 제보를 받게 된 거고 내가 봐도 이런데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하니까 어, 답변을 했습니다. 아직 스트리밍 초반 단계고 많이 배우고 있는 단계여서 많이 유도를 하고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제 다음 보실게요. 리미꽃 홀덤의 시청자층인데요. 구독을 안 하신 분이 한 팔십 퍼센트 보고 계신 거고 구독을 하신 분이 한 이십 퍼센트. 이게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을 본 지금 자료화면으로 제공된, 이건 조금 라이브 방송인데 놀라운 결과인 것 같아요. 구독을 안 한 사람이 비율이 더 많다. 이백구십 명의 비율 중에 팔십 퍼센트는 비구독자가 시청을 하고 있는 거고 이십 퍼센트는 구독자가 이제 시청을 하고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그 같은 화면 홀미냐티비 구독자가 팔십 퍼센트, 비구독자가 한 이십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저는 봐볼게요. 저는 한 육십오 대 삼십오 정도 나오네요. 구독자분이 육십오, 비구독자가 삼십오. 근데 저 때 제가 왜 백칠십 명을 찍었냐면 김가병 선수, 홍진우 선수랑 파티를 하고 있을 때 이 시청자 중에 한 분이 홀덤 카톡들 있죠? 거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좀 홍보를 하셨더라고요. 지금 김가병 선수, 홍진우 선수, 이 대표 파이널 테이블 진행 중 이렇게 해갖고 그 링크를 타고 조금 많이 와서 그 백칠십 명이 이제 사실 순수하게 제 방송을 이렇게 보러 이렇게 몰린 그런 거는 아니고 저는 한 오십에서 육십 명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도 한 말씀 드리면 리미꽃 홀덤님도 본인이 뷰봇도 안 쓰고 자료를 저한테 이렇게 제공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왜냐면 저는 끽해봐야 사십 명에서 오십 명, 육십 명 정도 보는 학고 방송이고, 리미꽃 홀덤님은 백팔십에서 이백구십 막 이렇게 등락폭이 있고 항상 이백을 오버로 이제 찍는 유튜버이시기 때문에 본인 방송에서 저 모자이크 한 거 난데 저 새끼 나 아닌데 이런 거 아닌데 여러분들이 채팅 안 치니까 어? 이런 의심 받아갖고 자료화면으로 제공받았잖아요. 쪽팔리게 채팅 치세요 하면 끝나요. 별 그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을 것 같아요. 왜? 굳이 제 방송에서 이거를 뭐 사과해라, 자료를 제 방송에 보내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맞잖아요. 사오십 명 보는 데서 뭐하러 얘기를 해. 거기 이백구십 명 보고 있는 데가 있는데 이미 본인이 채널을 갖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제가 대응을 어떻게 했냐, 이번에 어떤 한 분이 공개적인 채팅방에서 유튜버가 의도적으로 사건을 키웠다. 아, 저도 기분이 나빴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의 의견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 채널에 얘기를 했습니다. 저건 저 사람 생각이고 내 생각은 그렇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 제 채널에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대한 댓글을 다실 거고 그분을 팔로우 하시는 분은 그분에 대한 댓글을 다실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제가 메일에도 보면은 이 허락도 없이 확인도 없이 왜 이랬냐라고 하시는데, 아니 이백 명이 보고 있는데 채팅이 안 올라온다는 자료화면을 쓴 것 뿐입니다. 저는 뭐 제가 제 방송에서 얘기를 하는데 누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됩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돼요. 제가 뷰봇 때문에 사실 업체랑도 통화를 했습니다. 뷰봇이라는 단어는 틀렸더라고요. 통화 내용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소개로 전화드렸는데, 네네, 그 봇 그거 궁금해가지고.
아, 네네.
네.
저희는 이제 사실은 그 봇은 아닌데, 봇은 아니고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이게 마케팅 부분이긴 한데, 어, 구글에서 인증받은 마케팅이긴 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보험 뭐 견적만 받아도 이천 포인트 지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견적 비교만 해도 뭐 포인트로 주는 거, 저희가 이제 그 조회나 이런 걸 구독을 하면, 어, 그거를 원하는 고객들한테 리워드 방식으로 일정 페이를 지불을 하는 방식이거든요.
네. 아, 아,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서 라이브 방송 때 사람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게 하는 거 있잖아요.
정확하게 얘기해서 봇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이걸 시청을 하게 되면 거기도 이제 일정 포인트의 리워드가 이렇게 가는 원화 그 해외 달러식으로 해서 금액을 걸어놓고 일정 부분 유지를 하면 그쪽에다 이제 그 입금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런 사이트들에 이제 돈을 충전을 해놓고 이렇게 이제 뿌리는 방식이긴 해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들어온 유저들은 채팅 치기는 좀 그렇겠네요.
예. 어, 채팅을 잘 안 쳐요. 그냥 마구잡이로 뿌려서 그냥 그 사람들이 켜두기만 하면 포인트식으로 이제 돈을 버는 구조인 거죠.
아, 그러,
그러니 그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굳이 뭐 채팅을
그냥 틀어놓고 한마디로 좀 리워드를 받기 위해서 틀어놓은 거네요.
어, 틀어놓고 안 보는 거예요, 거의. 그냥 틀어만 놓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뭐 이렇게 뭐 교육받을 때, 온라인 교육받을 때 이렇게 좀 틀어놓는 경향이 있는 것들 있잖아요.
아,
그냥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스트리밍을 한 다섯 시간 해가지고 한 이백 명 정도를 원한다. 이러면은 어느 정도 빠져나갈까요?
그게 보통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한 시간 정도 했을 때 뭐 한 백 명, 이백 명 정도 잡으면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아,
금액은 뭐 얼마 많이 안 드네요. 그럼 한마디로 이런 마케팅을 좀 이용한 거랑 실제로 이제 뭐 사람들이 한국인 유저들이 들어와가지고 라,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청한 거랑 차이는 채팅 차이 말고는 없네요. 정말로 계정이 다 들어와가지고 틀어놓은 거고.
그렇죠.
이런 거라서.
그렇죠. 이게 저희가 하는 방식은 그런 거라.
네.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시면 돼요. 자료화면은 다 제공해 주셨고 다 비슷해요. 대한민국이 구십 퍼센트가 넘고 접속 지역은 구십 퍼센트가 넘고 저도 홀미니어티비도 리미꽃도 구십 퍼센트가 넘고, 다른 거는 구독한 사람보다 구독 안 한 사람이 보는 게 조금 다르고 채팅을 좀 안 친다. 이게 왜 안 치냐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자기는 좀 그걸 많이 유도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주셨다는 거 이제 여러분 판단하시면 되고, 한 가지 더는 KMGM 대표님 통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뭐 저도 이제 영상을 한번 더 찍는 건데, 저보다 더 많은 방송을 보고 계시니까 이제 뭐 본인 채널이나 KMGM 채널이 훨씬 큰 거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뭐 얘기할 거 있으시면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뭐 KMGM 대표님 통해서 와가지고 이렇게 뭐 찍는 거, 마찬가지로 태원이도 저한테 통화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달라고 하는 거, 이런 개인적인 부탁은 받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제 채널이고 컨텐츠 그대로 독한 판단이지 순한맛 판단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 생각을 말하는 거라서 저는 제 생각을 말할 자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하는 거고, 이 컨텐츠를 시작했기 때문에 제 생각대로 자유의지대로 말을 할 겁니다. 그게 뭐 이게 아니다! 이 자료화면을 썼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나왔어요. 정상일 것 같아요. 네가 지금 오 분간 채팅이 세 개 올라왔다고 했는데 다섯 개 올라왔잖아 라든가, 이렇게 이제 아예 잘못되면은 네 채널에서 사과해라, 이게 맞는 거고 정정해라 이건데, 요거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저는 리미꽃 홀덤을 오 분 사십사 초에서 칠 분 말고는 다 다른 유튜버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나와야 정상이에요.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 의도적으로 사건을 키웠다라는 거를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키우는 게 뭘까? 의도적으로 키울 수는 있을까라는 이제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의도적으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판때기를. 제가 봤을 때는 의도적으로 한 적이 없는데 의도적으로 키웠다고 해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 시간의 주제는 좌우승했습니다. 좌우승 기대해라. 기대에 부응해줄게.
눌러 구독과 좋아요 but 안 타고 내보는 거야 뭐 우리 저 하늘로 높이 날았어 에이. 다 쓸어 담아 이 세상의 모든 돈을 yeah.